할렐루야. 온라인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영과 진리로 예배하실 때 함께 찬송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금면류관을 드려서 만유의 주 찬양. 금면류관을 드려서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을 죄인아 내 귀한 보배 마셔서 만유의 주 찬양. 내 귀한 보배 마셔서 만유의 주 찬양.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세상 사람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주 믿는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사랑이 온 만물에 가득한 것을 바라봅니다. 만물이 풍성하게 결실을 맺는 계절, 가을이 무르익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결실의 계절, 가을처럼 우리의 믿음의 결실을 얼마나 맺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진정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생명과 사랑의 은혜, 그리고 그 모든 시험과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능력, 주님의 그 놀라운 능력을 저희가 잘 발휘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케 하신 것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언제나 말씀에 순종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따라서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옛생활을 청산하고 조금이라도 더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는 말과 행동을 잘 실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선교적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그 말씀 기억하고 서로 사랑하는 참된 제자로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주시는 모든 말씀, 주님께서 말씀을 받는 각자에게 맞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그 믿음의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바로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또한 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마음을 다해서 다시 한번 헌신의 찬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가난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헌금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하나님께 빈손 들고 나오지 아니하고 우리의 마음 정성을 담아서 드리는 헌금 받아주시옵소서. 향기로운 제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헌금, 감사헌금, 십일조 헌금, 지정헌금, 모든 하나님께 드리는 물질과 헌신 주님 받아주시고 주의 나라가 확장될 때 저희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36장 2절로 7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6장 2절로 7절 말씀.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나누고자 하는 설교의 제목은 차고 넘치는 예물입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성막 건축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단계로 그들은 건축에 필요한 재료들을 모으기 시작했는데요. 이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7절 말씀대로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정성껏 모은 재료가 성막을 완공하고도 크게 남을 만큼 엄청난 양이 수집되었다는 말입니다. 급기야 모세가 이제 그만이라는 환호에 가까운 명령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 이유는 첫째로 끊임없이 바쳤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이 재료들을 연이어 가져왔습니다. 하나님의 강요에 못 이겨 억지로 낸 것이 절대 아닙니다. 헌신하는 의미에서 자발적으로 끊임없이 드렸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풍족히 쓰고도 남아도는 결과가 발생했던 것이죠. 이게 나쁜 건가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풍족히 쓰면서도 남아도는 게 나쁜 건가요? 하나님의 나라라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베드로가 언젠가 갈릴리 바다에서 그물이 찢어지게 고기를 많이 잡았었지요. 근데 그렇게 많이 고기를 잡았다고 해서 갈릴리 바다의 고기가 씨가 말랐을까요? 암만 많이 잡아봤자 아직 잡히지 않은 고기가 훨씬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풍족히 쓰고도 남아도는 게 하나님의 나라의 진실이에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또 인생에 항상 풍족히 쓰고도 남아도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가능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꾸준히 쉬지 않고 드려야 합니다. 연이어 계속 바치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찬양이, 우리의 헌금이, 우리의 헌신이 연이어 계속되는 것이 축복의 비결입니다. 풍성한 교회가 되는 길입니다. 성막 건축 재료가 남아돌게 된 또 하나의 이유는 두 번째로 서둘러 바쳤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은 아침이 되기가 무섭게 재료들을 바치러 나왔습니다. 얼마나 백성들이 열심히였는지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실로 예물을 준비하며 아침부터 서둘러 바친 것은 성막 건축이라는 민족적 과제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거룩한 열심을 보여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막 재료가 남아돌게 된 것이죠. 여러분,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광야는 그 어떤 생필품도 얻을 수 없는 절대 빈곤의 장소가 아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그들이 뭘 가지고 하느님께 성막을 만들 재료들을 바쳤겠어요? 다 애굽에서 탈출할 때 가져온 것들이죠. 광야에서 얻은 게 없어요. 그들이 애굽에서 탈출할 때 가지고 나왔던 그거를 바친 거죠. 여러 가지 물질들, 그것을 아낌없이 주저함 없이 바친 겁니다. 그것들을 다시 애굽에서 가지고 올 수 없음을 알고서 말이죠. 오늘날 우리들의 교회에도 동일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을 위해 온갖 정성을 아침부터 주저없이 연이어 바칠 수 있는 믿음의 소유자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질을 드리면 당장은 빈곤해지죠. 그러나 언젠가 그 나중에는 상상할 수 없는 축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성막을 완공하고도 넘치도록 남을 예물은 백성들의 숭고한 열심, 곧 하나님에 대한 끊임없는 충성과 헌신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증거품들입니다. 여러분에게는 그와 같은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충성과 헌신의 증거품들이 있나요? 우리가 확인할 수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풍성한 예물을 바친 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더 큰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에게 열심을 다했던 사르밧 과부 이야기를 잘 알고 계시죠? 그녀는 사심 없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지극정성으로 대접함으로써 3년이 넘는 기근 중에서도 통의 가루와 병의 기름이 마르지 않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의심하지 말고 일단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하나님은 당신과 당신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을 내어 섬기는 자에게 100배, 1000배, 10,000배의 은혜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자, 이제 성막을 통해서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고 그분을 예배하는 곳이기 때문에 신약에서 성령을 모신 신자들의 모임인 교회와 바로 연결됩니다.
성막을 만드는 것은 어떤 점에서 교회를 세우는 것과 비슷합니다. 성막 제조 이야기에서 우리는 오늘날 하나님의 교회를 어떻게 세워야 할까? 어떻게 만들어가야 할까? 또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에 대한 풍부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성막은 주님이 주신 지혜로 만듭니다. 교회는 어떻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지혜로 세우고 있나요? 상당히 많은 경우 인간의 지혜가 동원되고 있지 않습니까? 흔히 주님의 일은 주님이 하신다고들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하나님의 교회는 그분의 은혜로 하나님을 순종하는 사람들이 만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은혜와 순종이 만나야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모세를 중심으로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또 그 밖에 여럿이서 함께 일하지만 모두 같은 마음과 목적으로 연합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관계에 충실한 예배 처소를 만들기 위해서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회복하는 하나님 나라 완성의 통로로서 그 목적을 위해서 우리는 함께 해야 합니다. 문제는 인간들이 저마다 자신의 의지를 내세우면서 자기 뜻이 하나님 뜻이라고 우기는 거죠. 은혜와 고집이 만날 때 교회는 분열되고 엉망진창이 되고 맙니다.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뜻으로 일치해야 비로소 하나님의 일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성막은 하나님이 보이신 그대로 만들어야 합니다. 인간적으로 더 크고 더 화려해서도 안 되고 주님 보시기에 모자라서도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기준대로 해야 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를 세우는 것도 그래요. 자랑이나 욕심을 버리고 교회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서 바르게 세워가야 합니다. 교회란 무엇입니까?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하나님의 언약의 새 백성들이 모여 있는 거죠. 교회를 세운다는 것은 사람들을 세운다는 것이고, 교회가 성장한다는 것은 신자의 삶과 모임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건강하게 성장한다는, 세워진다는 뜻입니다. 성막은 여러 가지 재료로 만들어집니다. 금과 은, 노새 금속과 염색한 실들과 조각목과 동물의 가죽 등 재료 구성이 다양합니다. 어떤 재료가 가장 중요할까요? 다 중요하죠. 모두 다 필요하지만 최고의 재료는 각자 자기 역할에 충실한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다양한 지체가 서로 한 몸을 이루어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뜻을 이루는 집단입니다. 다양함을 복으로 여기고 서로 함께하는 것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비교의식을 넘어서 통일성과 다양성이 어우러진 멋진 교회는 하나님의 신비요 기쁨이 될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서로 존중하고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막의 다양한 재료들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가르친 대로 사용되었습니다. 최종 권위자는 주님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교회로 모인 사람들입니다. 교회는 나와 우리의 유익에 앞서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존재합니다. 성막은 최고의 예술가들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기술로 만들었습니다. 성막은 그 자체가 거대한 예술품이고 최고의 미술관과도 같습니다. 진선미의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성막입니다. 언약궤는 대속을 상징하고 금촛대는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의 빛을 상징합니다. 대제사장의 예복에는 석류를 수놓았습니다. 성막은 채워진 공간 못지않게 비워진 공간도 아름답습니다. 이 아름다움이 세상을 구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얼마나 아름다운 성막과 같은 그런 곳이 되고 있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자신의 행복만을 위한 노력을 잠시 멈추고 감사하는 마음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끊임없는 열심을 내어 보십시다. 우리의 기도와 찬양, 그리고 헌금, 더 나아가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서 이제 그만이라고 말할 때까지 넉넉히 드리면서 그야말로 풀 가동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두 풍족히 쓰고도 남는 선교적 교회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종으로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우리는 더욱더 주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나아가고 가진 모든 것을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바치고 헌신하기를 원합니다.
아침부터 연이어서 끊임없이 바치고 드리는 열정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진정 쓰고도 남는 축복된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의 축복된 교회, 하나님의 축복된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다시금 하나님께 넘치도록 남아돌 만큼 연이어 기쁜 마음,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바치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드리고자 새롭게 결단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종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